처음 드라마 출연에 대사가 있는 그 장면에 그리고 주연분들하고 같이 호흡을 했으니까 이거는
그래.
메인 드라마에.
예, 와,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.
아, 거기에 지금 검색하면 배우 이름에 딱 떠 있어요.
예. 딱 떠 있으니까 개발팀장 진해성 이래가지고 이거는 진짜 와.
진해성.
수고들 하셨어요. 점심들도 걸르고.
다반사죠 뭐. 고생하셨습니다.
제발, 제발. 제발.
아.
자주 좀 모셔도 되죠?
어, 자연스럽다.
자주 좀 모셔도 되죠?
오!
오케이!
그러니까 조금 더. 예.
아, 드디어 오케이.
자주 좀 모셔도 되죠?
예.